방주의 언약 창세기 육 장 칠 장. 노아의 시대는 네피림의 시대로 죄악이 가득하여 하나님이 한탄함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모든 육체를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모든 생물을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노아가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넘쳤더라. 육백일 년 첫째 달 초하룻날에 물이 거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거쳤더니 방주에서 나왔더라. 성령 시대의 노아의 방주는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예수를 구주로 모셔드리는 것입니다.